데일리드로잉의 디디는 오늘 배드민턴 라켓과 셔틀콕을 그려보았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배드민턴 채 라켓의 윗부분을 둥글게 그려주세요. 약간 긴 듯한 동그라미가 되었어요. 따라서 그려주세요. 이제 채의 밑에 부분으로 길게 연결한 다음 아래를 약간 둥글게 만들어주고 조금 벌어지는 느낌으로 한 다음 또 둥글게 이어주고 밑으로 조금 좁아지는 느낌으로 다시 둥글게 밑에를 마무리해주세요. 여기에는 선을 두껍게 그려 넣어서 운동용품 느낌을 주도록 할게요. 이제 여기에 셔틀콕을 그릴 거예요. 셔틀콕은 둥근 모양 윗부분을 그리고 둥글게 밑에를 마무리한 다음 양쪽으로 퍼지게 그리고 뾰족하게 그려줘요. 그리고 선을 세 개 정도 그려 넣었고 여기에 띠를 하나 검게 그려 넣으면 돼요. 이제 마지막으로 라켓의 그물 부분을 그릴게요. 가로 세로 선을 계속 그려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배드민턴 라켓과 셔틀콕이 완성되었어요.